샬롬 샬롬.
샬롬 샬롬.
예, 아하, 오늘 히브리어로 본 조직신학 신론 중에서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 하나님 속성 중에서 절대적이고 영성 중인데 그 하나님의 영성 중에 하나님의 영성 중에 여섯 번째 만민에게 그 영성을 부어준다. 그래서 요 이 장 이십팔 절, 요엘 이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이렇게 제가 봉독을 해볼게요.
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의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을 남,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거 어디 많이 들어봤던 거죠? 찬양에 나오죠? 뭐죠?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그, 그, 그 가사에 지금은 빠밤 빠바바밤 빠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여기 찬양 나오죠.
네.
그, 음, 생각납니다.
한번 틀어볼까요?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지금 이게 요엘 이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요엘 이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한번 봤어요. 여기 보면은 그 후에 그랬는데 그 후에 지금 이 문장이 굉장히 은혜가 되는 그 문장이거든요. 그 후에 여호와께서 내 신을, 여호와의 신을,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준다 그랬어요.
일이구삼.
일,
하나, 둘, 구, 삼.
하나, 하나, 둘, 구, 삼이야?
네.
구, 삼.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엘리야처럼 들으세요. 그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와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그 길을 예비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아멘. 예, 강의라 여기 좀 할게요. 지금 이 여기서 나팔 소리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때는 뭐냐면 그때는 예언도 하고 노인들이 예언도 하고 막 이래요. 이, 이 찬양 보면은 그때는 다시 한번 봉독을 해볼게요. 그 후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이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래요. 근데 그때가 뭐냐면은 그 여 성령을 부어준다는 거거든요. 성령을. 성령을 모두에게 만민에게 부어준다는데 이 만민이 바사르예요.
만민이
어, 바사르, 바사르라는 건 사실은 혈기로 많이 나오거든요. 육체. 그래가지고 이 육체의 것들이 하도 말을 안 들어서 오죽하면 방주에 들어가서 노아의 식구들만 들어갔다가 여덟 명만 나와요. 바사르 다 죽고 혈기 있는 자들. 그래가지고 세월이 흘러서 복을 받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했는데 그 자손들도 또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들어. 근데 그때에, 그때가 뭐냐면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지난 후에 그때 살아남은 자들은 내가 내 영을, 성령을 부어주리라 하시. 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성경에 보면 끝나는 날이에요.
심판을
세상 끝나는 무서운 날이에요. 그래서 흑암의 날이고 빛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바벨론은 빛이 없다고 나와요. 바벨론이 왜 빛이 없을까요? 엄청 반짝반짝 날을 그냥 어?
혼돈하고
휘황찬란한데. 그 어두면 호세크의 날, 여호와의 날이고 여호와의 날은 나팔을 부르라 그래요. 나팔. 여기 보면은 스바냐 일 장 육 절 뭐 이런, 이런 데 보면은 여기에 나팔이 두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할렐루야. 나팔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오늘 그 음악 하시는 분도 오셨으면 참 좋은데, 에, 유대에는 나팔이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쇼파르가 있고 하나는 하초츠라가 있어요.
어,
이 쇼파르의 나팔은 양뿔 나팔이야. 양각나팔. 어? 어? 양각나팔 알죠? 이렇게 붕 부는 거.
예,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양각나팔. 양각나팔이 있고 또 하나는 하초츠라가 있는데, 이 하초츠라는 뭐냐면 금속이야, 금속. 요거는, 요거는. 요거 금속, 이거 잘 들으셔야 돼.
아, 금속.
하초츠라의 나팔은 금속 나팔이야. 요 하초츠라의 나팔은 아무나 못 불어요.
아, 출출.
요 하초출아의 나팔은 제사장만 부는 거예요. 이, 이 쇼파르의 나팔, 양, 양각 나팔은, 양각 나팔은 제사장도 불 뿐만 아니라 전쟁 때 앞, 앞장서는 사람도 볼 수 있는 거고, 어? 그래, 볼 수가 있어요.
목동도, 목동도 부는 것 같아.
어?
목동들도 부르는 것 같아.
목동도 불 수 있는 거야.
예.
어? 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주로 목동이 쇼파르를 불었다는 것은 못 봤어.
그래요?
하지만, 어, 그 양들 부를 땐 부르겠지.
나는 본 거 그림으로 동화 시간에. 예.
예? 그래? 보겠지. 근데 이제 이, 이 쇼파르라는 것은 제사장도 불러. 하지만 하초출아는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못 불러. 그러니까 제사장이 언제 이걸 부르겠어요? 제사장도 전쟁 나면 앞장을 섰습니다. 전쟁 날 때도 불렀고, 그리고 예배 드릴 때 항상 이 하초출아를 부르는 거야. 예배 드릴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앞에가 납작하게 이렇게 우리 저기 그 뭐야 트럼펫처럼 이렇게 나팔같이 이렇게 돼, 돼 있어요. 주, 나팔같이 이런 게 구리로 된 주석이 된 불렀지만 하여튼 그런 식으로 나팔가 이렇게 아직 소리가 째지죠. 이렇게 아주 그래가지고 이게 하초출아가 있고 나팔이 있어. 여호와의 날에는 그런 뭐냐면 마지막 때에 만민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는데 여호와의 날은 진짜 진짜 무서운 일이고 만민의 하나님이 나타나는 날이고 종말의 때를 거의 나타나요. 어둠만 있고 빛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여호와의 날 한번 볼까요? 제가 봉독해 볼게요. 이거 예. 스바냐 일 장 십육 절 제가 봉독해 볼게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이렇게 돼요. 그 경고의 나팔. 근데 이, 이게 봐요, 이제. 이 나팔, 이 쇼파르는, 쇼파르는 언제 부냐면은, 그냥 적어 놓으세요. 제가 이게 사실은 나팔에 대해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면 좀 나팔에 대해서 유튜브 방송을 하려고 그래요. 마지막 때다. 아, 진짜 나, 마지막 때 같다. 세상에 경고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나팔 불 때 나의 그, 그 나팔 신학에 대해서 유튜브 방송을 할 거예요. 나팔에 대해서. 근데 우선 간략하게 오늘 나왔으니까 이 쇼파르는 언제 부냐면 희년 때 불러. 희년 때.
신현, 쇼파르,
희년. 응, 희년 때 언제 부르면 그걸 보면 레위기 이십오 장 구 절로 십 절에 나와요. 속죄일과 대속죄일. 속죄일이 언제예요? 칠월 십일일이에요. 칠월 십일. 걔네 나라 칠월 십일 날. 우리나라 추석 근처 한 달 전에. 어? 속죄일과 희년 때 불고 월삭 월망 때 불러요. 절일 때 부르고. 그러면 시편 팔십일 편 삼 절 사 절. 시편 팔십일 편의 삼 절로 사 절에 보면은 월삭과 월망. 월삭이 뭐예요? 초하루. 어? 월망. 어, 뭐, 뭐야? 월을 바, 바, 달아온다. 보름날. 그러니까 거기도 보면은 걔네들은 음력을 세요.
얼마, 이,
유대인들은.
하루.
그래서 초, 금음이나 보름날, 그 다음에 절일, 절일이라면 무슨 뭐, 어, 무교절이니 뭐 이럴 때, 그럴 때, 그럴, 그럴 때 불러요. 그 다음에 전쟁 때 불러요. 전쟁. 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 사무엘하, 사무엘하 팔 장 십육 절로 뭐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전쟁 날 때 불러. 에? 전쟁 날 때. 그러니까 이 쇼파르의 나팔은 일반 절기 때나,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요즘에도 보면은 저기, 어, 예배 드릴 때, 요즘, 요즘 예배 드릴 때 불러요. 요즘, 전쟁 때나 또는 에, 어디 나오냐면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 뭐냐면 휴거 때 쇼파르가, 휴거 때, 그러니까 휴거가 일어나서 지금 여호와의 증인들은 어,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왕국하게 계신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휴거 때 오시거든요. 근데 휴거 때가 뭐냐면 이 양각나팔, 쇼파르의 나팔을 불어요. 반드시. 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저 구름 타고 오신다는데 구름 타고 오신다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뭐, 뭐 물 위도 걸으시는데 창조주신데 어, 그런 퍼포먼스 못할 거예요? 당연히 하지. 그러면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셔서 이 쇼파르의 나팔을 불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가운데 우리 흰옷 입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휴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오는 거지. 지금 예수님이 아무도 몰래 땅에서 왕국안에 있을 리가 없어요. 왜냐? 성경대로 해야 되니까. 성경대로. 왜 성경대로 안 믿어요? 성경대로 안 믿으면 믿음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 소설 같, 소설보다 더 소설 같으죠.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적과 기사투성이니까. 천지도 창조하는데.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상하죠. 아, 나는 억울해. 인간의 눈으로 봤어. 왜 성경을 인간의 눈으로 봐요? 그 다음에 휴거 때 그래. 죽은 자들은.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뭐냐면 재림 때 일곱 나팔을 또 불잖아요. 또 제일곱 나팔 또 불죠? 일곱 나팔. 그때는 뭐야? 그 막 재앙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휴거 다음에 저게 뭐야? 휴거 다음에 재앙이 또 오잖아요. 그렇죠? 그때 쇼파르의 나팔을 부는 그러니까 쇼파르의 나팔이라는 것은 뭐냐면 휴거 때 또 재림해가지고 그 재앙 내릴 때, 그리고 일반 전쟁이 날 때, 그리고 또 좋은 희년에 또 대속죄일 일 년에 한 번씩 매달 어, 초하룻날 또 대보름날 이럴 때, 그 다음에 무슨 절기 때마다 즐겁거나 경고할 때 불러요. 누가? 불만한 사람이 불러. 불만한 사람이. 이게 쇼파르가 뭐냐면, 쇼파르의 뜻이라는 게 뭐냐면 매력적이다. 경종의 소리, 아름답다. 이게 아름답다는 소리. 붕, 붕, 그리고 그, 이게, 이게 아름답다는 소리예요. 쇼파르. 이게 쇼파르가 이, 저기 양뿔 이렇게 휘어진 거, 순양 그거. 그 다음에 하초츠라라는, 하초츠라는 뜻은 뭐냐면은 이렇게 가뒀다, 그 짐승을 가뒀다는 뜻이야. 이렇게 가둔, 이렇게 짐승을 가둔 촌락, 뭐 우리 짐승 가둔 곳, 이런 것들이 하초추라. 그래서 우리 그 제사장들이 이렇게 불러 모아, 불러 모아서 모여라 그래가지고 또 예배 드리자 할 때 양떼들 불러 모을 때 부르는 게 이 하초추라에 제사장만 부는 건데, 제사장만 부르는데 이 하초추라의 나팔은 언제 부르냐 한번 볼까요? 하초추라의 나팔은 뭐냐면 회중을 모을 때 민수기 십 장 칠 절 팔 절 회중. 이 회중이 뭐냐면 교인, 총회 이런 뜻이에요. 총회도 과할이고 교회도 과할이고 모임도 과할이고 모, 모으다도 과할이고 이게 그래서 교회 신학, 총회 신학도 할 거예요. 여기 과할이 뭐냐? 도대체 교회라는 것을 연구도 안 하고 교회를 하고 있고, 교회가 성경에, 어, 성경에 뭐, 뭐 목사님이 한 번밖에 안 나고 교회라는 것도 뭐 별로 안 나고, 구약에 보면 교회 투성이야. 과할, 과할, 과할. 다 모임, 모임, 총회 다 과할이야. 코헤네트가 아니라 과할이에요. 명사 과할. 교회라는 뜻이에요. 과할. 카메츠, 카메트예요. 코프의 카메츠. 이게 총회란 뜻이고, 대회는 까돌 과할이지. 대회. 어? 과할, 교회, 모임 이런 거예요. 이럴 때 뭐냐면은 모여라 그래가지고, 야, 우리는 지금 종을 쳤잖아요. 땡땡땡땡땡. 여기는 불러요. 제사장이 모임 때, 회중을 모을 때, 그 다음에 제물 주악을 할 때, 그리고 또 예배 드릴 때 주악하잖아요. 예? 거기에 주악을 해요. 뭐, 어, 즐거울 때, 예배 드릴 때, 민수기 십 장 십 절에 주악할 때, 아니, 역대상 십삼 장 팔 절에 주악을 부르고, 또 제물을 바칠 때도 민수기 십 장 십 절에 제물 이렇게 하고, 또 전쟁 났을 때도 민수기 십 장 구 절에 바쁘니까 제사장도 가서 이거 불러요. 이거로. 쇼파를 안 하고 제사장도 하초추라 가지고 그냥 앞장서서 불러요. 그리고 쇼파르랑 하초차를 동시에 불러요. 이거 동시에, 이거 동시에 부르, 부르는 건 언제냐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갈 때 얼마나 즐겁겠어요. 예? 맨날 그 남의 뭐, 어? 남의 집에 갖다 놓고 그냥 홀 같은 일을 장막에나 갖다 놓고 그러다가 어, 이게 제대로 이제 될 때, 이때는 두 개 다 불러요. 자, 그래 요약을 한다면은 여호와의 날은 정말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이렇게 지금은 이, 이 문장 중에서는 만민에게 하나님의 영성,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는데 그 만민이라는 것은 사실은 바사로 여기는 콜 아밈이 아니야. 콜 아밈이 원래 만민이거든요. 모든 백성. 근데 콜 샤, 바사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 바사르는 혈기야. 혈기에 있는, 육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준다고 그랬어요. 요엘 선지자가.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혈기 있는 자들한테 무슨 부어줘. 그런데 여호와의 날 다 죽을 사람 다 죽고, 음, 다칠 사람 다치고, 하나님 처치할 사람. 그렇게 하나님 쪽에 남은 자들만 어떻게 되면 만민에게 부어준다네. 여호와, 여호와의 날. 그래가지고 늙은이들은 무슨 뭐 젊은이들은 뭐 예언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 바사르에 대해서 많이 배웠잖아요. 그죠? 바사르의 특징이 뭐예요? 방주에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혈기 있는 자를. 그래서 여덟 명만 나오잖아요. 예? 그리고 바사르의 최종이 뭐예요? 남은 자. 나, 바사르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첫째, 첫째의 계명을 주셨어요.
바샤르가 좌점, 우점.
근데 말을 안 들어가서 크게 절체해서 방주에 들어가서 여덟 명만 들어갔다가 그 바사르, 바사르, 혈기 있는 여덟 명, 그, 네?
우점이에요? 좌점이에요?
바사르.
우, 좌점, 우점이에요? 우점?
아, 자, 자, 아, 아, 자, 잘 보셨습니다.
좌점이죠?
네, 바사르예요. 바, 바사르.
네, 바사르, 바사르.
바샤르가 아니고 바사르. 어. 그래서 방주에 들어간 바사르 여덟 명만, 혈기 있는 여덟 명만 들어가서 나왔는데 거기 여덟 명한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 근데 세월이 오는데 또 말 안 들어, 말 안 들어. 그래서 제일 나중에 남은 자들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럴 때쯤에 여호와의 나팔. 그때 쇼파르를 불면서, 어? 여호와 날에. 참, 그런, 참, 지금 그런 때예요. 지금 보면은, 이북에는 예수를 믿으면 죽어요. 이북에도 신학이 있어. 신학과. 신학과 나온 사람에게 목사가 되는데, 목사가 가르침이 되는 거예요. 참 이게 문제예요. 아무래도 동포가 우리가 통일이 됐으면 좋겠는데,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야 됩니다. 에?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야 돼요. 자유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통일이 됩니다. 그렇죠? 이북에 계신 분들도 좀 들으세요. 자유가 있어야 통일이 되는 거예요. 그 자유라는 거는 인간이 인간한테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 헌법이 제대로 된 헌법 하에서 해외여행도 다니고 종교도 마음대로 믿고 남한테 해악 끼치는 종교 말이에요. 종교의 삼원칙이 있답니다. 뭐예요? 유일신이 있고 이 경전 성경책이 있고 믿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믿는 사람, 경전이 없는 무당 같은 것도 신으로 해가지고 하는 그런 그 신이 아니에요. 유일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 정말 사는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이기면서 살아야지 어떻게 배고만 먹고 삽니까? 그래서 이북에 있는 위정자들도 그 성령은 하나니까 지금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오죽하면 거기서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그럽니까? 죽이지 마십시오.
이 말이 왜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죽이지 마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우주보다 중요한 건 생명입니다. 생명을 건드리지 마세요. 자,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이거 전쟁 날 때 이게 쇼파르 나팔을 불어요. 제사장은 이것도 불죠. 음. 지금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전 세계가. 우리 믿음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합심을 해서 기도를 하면은 안 될 게 없어요. 이 콰, 뭐다, 뭐, 모여라 그럴 때는 하처치라. 어둠의 날이다 그랬어요. 여기 어둠의 날, 여호와의 날은 만민에게 부어져 어둠의 호세크, 빛이 없는 호세크야. 어? 여호와의 날이 지난 다음에, 이 호세크가 지난 다음에 만민에게 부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호세크 잘 알잖아요. 호세크는 우리가, 우리가 씨름할 것이고 열매는 없어요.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고. 열매가 없으면 호세크예요. 열매 없는. 근데 바람이 불어서 막 흔들죠. 그 열매가 달렸는데도 다 떨어져요. 그게 호세크야. 지금 어느 집안이나 어느 사회나 어느 교회나 어느 나라나 걱정 없는 데가 없어. 걱정이 와요. 오는데 그거를 믿음을 버리고 사람 편에 서면 그것은 바벨론이요. 그것은 호세크요. 그것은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받지 못하는 순간이에요. 빛이 없는 순간. 그러나 끝까지 참는 자는 의인이 영생으로 가며 밝은 자예요. 의인의, 의인은 빛은, 빛은 어디, 어디 있냐면 보면 참 특이해요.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이러면서 잠언서 십삼 장 구 절에 의인은 빛이 있어요. 네, 빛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특성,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절대적인데, 하나님의 영이신데, 하나님의 영성 중에서 마지막으로 만민에게, 만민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준다. 부어준다. 아니, 부어준다. 성령이 있거든. 하나님의 영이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받을 자세가 안 돼서 못 받는 건데, 이 만민은 뭐냐면 여호와 날이 지난 다음에, 여호와 날이 지난 다음에 그때 부어준다는 거예요. 이 본문이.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지났는데 안 예.
제가 볼까요? 그 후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이 있은 후에, 그 요엘 이 장 일 절에 나와요. 여호와의 날이 있은 후에, 그 후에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그 사람들에게, 그 요엘 이 장 십이 절이에요. 내가 내 신을, 성령을 만밀 바사르에게, 육체지만, 육체 혈기를 부리지만 그 사람들은 어? 여호와께로 돌아왔으니 여호와께서는 내 신을 그 돌아온 자들에게 부어주리니 너의 자녀들은 장래 말을 할 것이며 예언도 하고 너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꿈을 꾸면서 또 어떤 어, 이적과 기사를 보고 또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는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까지 부어주리라. 예언까지 다 해. 먼저 여호와의 날 남은 자들에게 여호와 하나님한테 돌아온 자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은 영, 영이신데 음, 여호와의 날도 오는구나. 그리고 그 영을, 성령을 여호와께 돌아오는 남은 자들에게 주시는구나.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평화 평화, 전쟁 반대. <laughs>